안녕하세요.
초코우유예요.
저는 어, 그냥 초코우유님의 친구입니다.
저희 혜림이에요.
자, 지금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도 찍고 있어.
맛있는 라면! 라면은 역시.
신라면.
아니, 아, 잠깐만요.
근데요, 이게 진라면이.
님, 님, 저 잘 나와요?
네? 네, 괜찮아요.
<laughs> 아,
근데요, 이게 호환미로라는 화가랑 이게 그 그림이 합쳐진 거래요.
어, 저, 저, 저 이거,
뭔 호흡미로?
이거 호아미로.
내가 어떻게 알아?
호환미로라는 화가가 있습니다.
맞아.
우리가 미술에서 배웠습니다.
이거 있잖아. 이런 막 이제 그림들 다 호아미로가 그린 거야.
그거를 진라면과 합쳐서 했습니다.
응, 안 물어봤어.
자, 한번 먹어볼까요?
자.
한번 먹어볼까요?
먹어볼게요.
뭐야, 머리 이게 뭐야.
안녕하세요.
깜짝 놀랐네.
콩나물 같아. 야, 더러웠어. 끓는 물.
have.
나. 어, 불 꺼졌는데?
응, 알아.
왜, 왜 꺼져?
우리가 안 쓰니까.
뭐 이러?
맞아, 마.
나 잘 나와, 탱이. 잘 나와?
어, 잘 나와요.
그래서 나의
뭐야? 엄마야, 깜짝아. 아, 아, 초점 안 잡혀. 됐다.
Cause night I wanna
아, 왜 자꾸 초점 안 잡혀? 아, 놀 데가 없는데?
If you lick up the suck, it's gotta see you get on.
호환미로와 함께하는 진라면 유쾌한 상상.
어디?
여기 호환미로.
어, 그렇네.
됐다.
좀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아. 라면은 많이 끓여져서.
자, 자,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?
이거 안 돼요?
되죠.
왜?
뭐야?
왜?
아까 그 디오가 빡빡이었어.
아? <laughs> 뭐라고? 지우고 어떡해?
어, 디오 머리가 빡빡이었어. 김재천 오빠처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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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
김추천.
나 탈모 이거 이거 얘기하자.
아.
아모르 파티.
<laughs>
야, 땡. 님, 님, 빨리 라면 먹는 모습을 빨리 보여줘야죠.
네.
이것도 이것도 이것도.
아, 뜨거워.
자, 저는 종이컵을 만들어서 먹겠습니다.
전 저의, 뭔 그런 그딴 게 다 필요해요. 시간 낭비하고.
이거 안 만들어요, 님들?
네.
안 만들어요?
네.
아니, 왜요? 아, 왜 껍데기를 다 안 까요?
저는 있잖아요.
아직입니다.
이거 퍽퍽해도 라면이 맛있어요.
전 지금 확인하고 있는 중이에요.
아, 오길 잘한다, 너네, 그치?
음.
아, 우리밖에 없고, 개 좋아.
엄청 좋아. 방방 안 왔으면 진짜 후회돼.
<clears throat> 네, 지금 커피를 이렇게 드세요. 달려갑니다. 카이 달려가요. 네, 괜찮아요. 근데 방탄 안 나오나 비티에스는? 예.
비티에스 고민고다고.
갑자기 그거 부르고 싶었다. 응. 김남준, 김민지, 민중기, 박지민, 김태형.
민윤기, 장호사, 박지민, 배영, 성정국, 비티에스.
예.
독하면.
야, 우리가 있잖아. 스티킹부츠.
<laughs>
왜?
솔직히 캠프 때 저희가요,
괜찮아. 보는 애들 없어.
저희가요, 어, 어, 새벽 때 그거 비티에스 그거 응원법을 어, 저분이 알려주셨는데요. 제가 박정국이라고 했어요.
그게 엄청 웃기게 했어요.
<laughs> 정정국을 박정국이라 했어요.
<laughs> 이거 그때 엄청 빵 터졌습니다.
그래가지고 쌤한테 혼났어요.
쌤도 혹시 비, 비티에스인 줄 알았습니다. 그 뭐지? 아미.
김남자, 김덕진, 민기, 장원아, 박지민.
아미인 줄. 그것 때문에 왜 선생님한테 혼났는지 모르겠는데. 선생님 너무 시끄럽다고 그때 혼냈거든요.
음, 맛있다.
음, 어, 내 거.
선생님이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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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지렸쥬?
음.
두두 보입니까?
네, 보여요. 아, 아, 잠만요.
라면의 자체를. 라면의 자체가 보입니까?
보여요.
얼마나 맛있게 생겼죠?
님들, 나 물 좀 갖다 줘.
네?
얼굴 좀 보여주세요.
음, 맛있다.
음, 더 하고 싶다.
음, 맛있다.
<clears throat> 천 원밖에 안 남았어. 아, 그러면은 차라리 이거 먹자. 이거 더 할 걸, 그치?
음, 그치. 언니 근데 지금 돈 있어요?
천 원밖에 없어.
저도 지금 천 원밖에 없어요. 전, 전 지금 천오백 원 있어요.
나 오백 원 있는 거 같은데? 잠깐만.
응, 나 돈 있어. 잠깐만, 나 맞다. 센터에 있다.
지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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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천오백 원 있어요.
아, 나 가방에 있어.
잠시만요, 여러분들.
응, 맛있게 먹어.
네.
네.
응.
무슨 소리지?
오백 원 있어요? 어. 오백 원 있어? 언니, 나 근데 센터에 돈이 있거든? 어? 아, 돈이 있긴 있었어. 근데 센터에 돈이 있었어. 그죠? 근데 좀 갖고 올 거야. 그냥 그런 이유를 몰랐지.
얼마 있다고, 근데?
뭐? 천오백 원. 아, 오백 원 더 있어?
오백 원만 더 있어? 아니.
야, 이거 멈췄어?
오백 원만 깎아주시면 안 될까요?
아이고, 오백 원을 깎아주면은 아줌마 남는 게 없어요.
왜요? 어...
어휴.
아이고. 발 시려.
아쉽습니다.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
나 근데 이백 원, 나 이백 원 있어.
이백 원?
이백, 이백 원만, 아, 어, 이백 원 있을걸?
삼백 원. 삼백 원 더 필요해.
노래방을 할까? 아니다.
어?
네.
야, 머리 이러고 있으면 뒤에 놓으면 진짜 이상해. 외계인인 줄. 깜짝 놀랐어.
<laughs>
물 먹어야 돼. 목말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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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다 물 좀 더 따줘.
영미야, 나도 뭐야?
아. 물컵이네?
응, 물컵 있어요.
난 물컵 말고.
언니 그냥 물컵 써.
님, 저, 제 거는 여기다 놔주세요.
음, 님 나는 저거 저거.
종이?
저거, 저거.
저.
어?
그 물은 님 마시고.
그냥 이거? 그냥 이거야?
응.
일회용. 어, 어, 그러면 우리 한번 저쪽에서.
이렇게 부들부들 떨어. 부들이야?
뭐야 이거 뭐야?
그럼 우리 먹을 거 살래?
라면 한 개 떨어졌어.
먹을 거?
휴지! 휴지 있어요?
음, 여기도 벽에 붙어 있어, 저쪽에.
아, 그래?
어.
응, 나도 나도. 영미 진짜 웃기다.
왜?
아, 아, 있잖아. 전에 아파트 할 때 저분이 막 아파트, 아, 아파트 해야 되는데.
응. 아파트. 아파트?
아파트. <laughs> 그때 완전 빵 터졌어, 나.
<laughs> 갑자기 갑자기 손이 탁 저들을 가는 거야.
<laughs> 갑자기 완전 이러면서 얼굴. 짠.
아. 눈 아파.
왜?
국물 튀겼어, 눈에.
안경 쓰면 좋은데 국물 안 튀김. 안경 쓰면 좋나 국물 국물이.
눈 개 따가워.
오케이.
안경 쓰면은 굳이 그렇게 가릴 필요 없는데 이쪽에 김 서려.
<laughs>
엄청 맛있습니다. 언니 안 먹었어?
응?
아니. 엄마, 엄마, 엄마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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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영민, 너 삼백 원도 없어, 진짜? 아, 돈이 아예 없어?
삼백 원도 없어?
렌즈가 있어.
아니.
<laughs>
아, 진짜. 잠깐만. 내가 있나?
야, 보고 와봐.
어?
뭐 하세요?
보고 와봐.
누구한테?
보고 와봐, 돈 있나?
뭐가? 나?
응.
천오백 원밖에 없다니까?
근데 돈이, 돈 얼마 있나 일단 확인하고 와봐. <laughs>
뭐.
어마마마마마마마마. 파워. 와, 이거 봐봐. 어.
그렇네. 나 오백 원밖에 없어. 천오백 원 넘는 줄 알았는데.
어머, 님.
님 있잖아요. 센터에 얼마 있어요?
응. 천오백 원.
천오백 원. 천오백 원이면 진짜 딱 할 수 있는.
응.
아, 님 갖고 오지.
아니, 다른 그냥 공짜로
어, 어, 어디다가 놨어요? 주머니에다 놨어요?
센터에 있던가 가방.
아, 아,
<laughs>
야, 너 뛰어갔다 와.
진짜.
아, 추워.
잠바 입고 갔다 오면 되지.
응.
그럼 센터를 우리 다 같이 갔다 온 다음에 갔다 올래?
그럴 바엔 차라리 센터에서 놀고 있어. 난 뭐 사 먹을 거야.
언니, 그러면 우리 이럴까?
If you got the
어, 우리 좋은 생각 났어.
그러면, 그러면, 그러면 한 명이라도 삼십 분 할래?
저 아니?
한 명이라도 삼십 분이면 우리 남아있는 사람은 라면 먹기.
맞아.
근데 라면을 또 사줘야 되잖아, 그러면. 누군가가. 성현이 어디 갔어?
응?
성현이.
응, 저기.
성현이 언니 뭐해?
뭐 몰라.
먹어.
응. 어, 내 핸드폰 네?
이거 두 개예요?
무슨 일이요?
하나야?
네.
백 원이야 그거.
백 원이에요?
나 하나만.
응, 싫어?
Thank you.
영미야, 먹어. 얘 맛, 얘 굳어서 지금 안 나올 거야. 나 쫀쫀이 먹을 거야. 터졌다. 이거 봐. 안녕하세요?
나 하나만.
싫어.
전 이거 받았어요.
행복하다. 빨리 먹어, 너네 라면.
알았어.
아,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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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물까지 다 먹었냐? 아, 아, 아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
너 따라하냐? 뭐가? 잘해.
안녕.